자, 3분의 2와 6분의 4는 같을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분수의 상등, 분수가 언제 같다라고 할 수 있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수직선을 이렇게 그려볼게요. 자, 수직선을 그려보고 똑같이 기준점을 0을 정합니다. 그리고 기준 간격을 정하면 그 다음 수들이 나온다고 했어요. 우리가 지금 이 영상에서 알고 싶은 것은 3분의 2라고 하는 값이 과연 6분의 4와 같냐, 이걸 알아보기 위해서 한번 수직선에서 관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3분의 2라고 하는 점을 찍어볼게요. 자, 3분의 2라고 하는 점은 어떻습니까? 자, 0과 1이라고 하는 것, 즉 1 곱하기 3분의 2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1이라고 하는 이 선분은 어떻게 한다고요? 세 개로 나눈 것들 중에, 세 개로 나눈 것들 중에 두 번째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 점이 분명히 3분의 2인데 과연 6분의 4와 같을까요? 자, 이 질문이 어떤 질문이냐면 우리가 또 다른 수직선을 하나 이렇게 그려요. 그리고 기준점을 0을 여기를 맞춥니다. 이렇게 맞추고 기준 간격도 여기도 1, 여기도 2 이렇게 맞춥니다. 맞춘 상태에서 여기를 이 사이를 세 등분을 하는 게 아니라 여섯 등분을 하는 거예요. 이번에는. 자, 여섯 등분을 하는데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등분 했다고 했을 때 네 번째 칸, 요 칸이 과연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와 같냐? 지금 여기가 6분의 4인데, 여기가 6분의 4인데 과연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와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같냐? 이 질문인 거예요. 과연 같을까요? 이 같은 걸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자, 방법이 이렇습니다. 자, 3분의 2를 한번 관찰을 해볼게요. 자, 3분의 2를 관찰 한번 해보면, 자, 3분의 1은 뭐라고 했습니까? 0과 1 사이를 세 등분을 한다고 했어요. 그죠? 그 세 등분 한 거 중에 2니까 두 번째 칸이라고 했어요. 그럼 여기가 3분의 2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새로운 이러한 직선을 그릴 필요 없이 그냥 이 직선에서, 그냥 이 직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 직선에서 그럼 6등분 한번 해보자 이겁니다. 0과 1, 6등분 해보자 이겁니다. 자, 세 등분이 이미 돼 있어요. 이런 돼 있는 상태에서 어떻게 하면 6등분을 할 수 있을까요? 그죠? 어떻게 하면 6등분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은 이 0과 1 사이를 반띵 하는 겁니다. 반띵. 그죠? 여기와 여기도 반띵 이렇게, 그리고 여기와 여기도 반띵 하면 우리가 3분의 2라고 했던 요 값이 몇 번째 칸이 돼요? 하나, 둘, 셋, 네 번째 칸이 되잖아요. 그 뜻은 뭡니까? 우리가 여기를 사이를 6등분 했을 때 하나, 둘, 셋, 네 개이기 때문에 6분의 4라고 하는 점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점은 사실은 아까 어땠어요? 원래 3분의 2라고 하는 점이었습니다. 수직선에서 우리가 수를 표현을 하는데 그것이 같은 위치에 있다라고 하는 건 그 두 수는 뭡니까? 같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래서 6분의 4와 3분의 2는 같습니다. 아시겠죠?